우리가 엑셀을 이용하면서 좋은 점이 바로 이건데요. 자, 예를 들어 여러분이 이런 게 있어요. 나 번호 입력해야 돼. 네, 번호를 입력해야 돼요, 여러분이. 그 번호가 어떻게 되냐면 어, 열 명의 학생을 입력할 건데 번호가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이에요. 그러면 일, 이, 삼, 사 이렇게 쓰는 게 아니라 먼저 일, 일만 써요, 일만. 그럼 다 끝난 거예요. 어째서요? 자, 잘 보시면 일을 쓰고 보시면 여기에 요 셀의 오른쪽 아래 모서리에 조그만 사각형이 있어요. 여기다 마우스를 갖다 딱 대보세요. 얇은 십자가 나오죠? 이때 이 십자가에서 컨트롤 키 누르고 아래로 끌어봐요. 쭉쭉쭉쭉쭉쭉쭉 끌어요. 원하는 만큼 놓을게요. 마우스 먼저 놓고 컨트롤 키를 놓으면 어때요? 이게 바로 채우기. 아, 재밌네요. 그죠? 자, 숫자입니다. 그럼 이번에는 여러분 숫자를 어, 백도 되나요? 네, 백 써요. 백 쓰고 시작번호 백 번이에요. 백일, 백이, 백삼 나오게 하고 싶다. 어떻게요? 컨트롤 키 누르고 얇은 십자가 핸들링 포인트에 마우스 놓고 컨트롤 키 누른 상태에서 찍! 어때요? 오, 멋있다. 이거예요. 숫자만 됩니까? 아니요. 자, 문자 이제 도전해 보겠습니다. 이번에는 어, 문자를 입력해 볼게요. 예를 들어서 여기에 부서명 영업 일 팀이 있어요. 영업 일 팀. 그래서 우리 회사 영업 오 팀까지 있어요. 일, 이, 삼, 사, 오 쓸 필요 없습니다. 영업 일 팀. 자, 이때는 말이죠. 컨트롤 키 누르지 않습니다. 자, 얇은 십자가 잡아 끌어요. 찍 끌면은 문자는 복사가 되고 숫자는 일씩 증가가 되는 이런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더라 이겁니다. 아하, 그럼 날짜도 돼요? 어, 연습. 자, 날짜를 입력해보죠. 날짜. 자, 여러분 날짜 어떻게 입력할래요? 연월일 아시죠? 이천십구 빼기 십일 빼기 일 엔터 꽝. 자, 십일월 일일부터 십일월 십오일까지 나와야 돼요. 그러면 이천십구 년 십일월 일일 이 상태에서 자, 여러분 얇은 십자가 그냥 끌어요. 찍찍찍찍찍찍찍 이렇게. 어떻습니까? 우와, 정말 편하다. 이래서 엑셀을 쓰는 거예요. 어, 근데 아까는 컨트롤 키 누르고 얘는 그냥 끌고 숫자를 여러분 그냥 끌면 복사가 돼요. 그걸 아셔야 돼요. 숫자는 다시 한번 일 쓰죠. 이 상태에서 그냥 끌면은 일이 그냥 복사가 되는 개념이에요. 그래서 숫자를 입력하면은 컨트롤 키를 누른 상태로 끌고 핸들링 해야 한다는 거 기억하시면 됩니다.
수고하셨습니다.